아, 오랜만에 뽑기나 해볼까? 아, 좋은 거 떴으면 좋겠다. 어? 뭐야 이거? 신발이 왜 떠? 어? 신발이 왜 떠? 잠깐만, 이거 진짜 신발이잖아. 설마 특성은 설마. 아, 지능? 별로야. 설마. 아, 지능까지는 아니네. 근데 이거 진짜 뭐야? 그래 봐. 그러면은 가위 이거 돌려보자. 어차피 신발 떴으니까 괜찮아. 이거 근데 코인 없긴 한데 쓰레기니까 돌려. 아, 결국에 이건 야구 배트 줬네. 뭐 그래도 신발 얻었으면 됐지 뭐.